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 운맞이를 해서 얻을 수 있을 때 운맞이를 하는 거지, 사실은 공무원들한테 운맞이 하라면 그건 안 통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왜냐하면 고정적으로 나오는 수입이고 뭐 어떻게 이런 건 안 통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옥련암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런 거 있잖아요. 좋은 운기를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좀 운이라는 놈을 좀 이렇게 건드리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있죠.
아, 그래요?
네. 여러분들 운맞이를 할 수 있는 사람과 똑같은 나이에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첫 번째, 할 수 있는 사람.
네.
조상에서 산소를 안 만져 놓으신 분, 어, 만졌어도 최소한 조금 오랜 시간이 흐르신 분들, 내가 일곱 수의 성주운이 들은 분들, 또 사업을 하신 분들, 영업을 하신 분들, 내가 자영업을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운맞이에 가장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이에요.
네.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 운맞이를 해서 얻을 수 있을 때 운맞이를 하는 거지, 사실은 공무원들한테 운맞이 하라면 그건 안 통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왜냐하면 고정적으로 나오는 수입이고 뭐 어떻게 이런 건 안 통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자영업이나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운맞이에 혜택을 볼 수 있어요. 또한 운맞이를 하지 말아야 될 분이 일 년 안에 진상문이 있는 분, 진상문 내 조상에서 누가 돌아가신 분들은 일 년 안에 아무리 운맞이해도 안 돼요.
네. 아, 네네.
집안에 묘를 만지신 분들, 이런 분들은 운맞이를 천 번을 해도 안 돼요.
네네.
옛날에는 돌아가시면 삼 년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삼 년상 안에는 예전에는 상복도 안 벗는다고 소리가 있었는데 최소한 일 년은 지켜줘야 돼요.
음, 음,
내가 묘를 만져놓은 것도 절대로 운맞이 못해요.
음,
해도 안 돼요. 여러분들도 이런 얘기를 듣고 내가 정말 운이 조금 미약했을 때는 운맞이 한번 해보세요.
음,
제대로 박이 터지기 시작하면 무섭게 터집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